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함께 살펴볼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고점 형성하고 지금 어, 장중에 네, 하락 반전에서 지금 육 퍼센트 넘는 어, 거의 폭락세에 가까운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전체 시장은 네, 지금 빨간불을 켜고 있죠. 그에 반해서 지금 기존에 어, 가장 주도주 선두 역할을 했던 두산에너빌리티 꺾이고 있는데, 그러면 다 온 것인지 어, 아니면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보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전 영상 네, 영상 어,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저는 일전 영상에서 네, 이때 어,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죠. 네, 바닥 시그널이 어, 보인다. 이 장중에 어떤 어, 저가 매수 흐름 어, 일부 나왔었고, 그러나 그 다음날 미국발 어, 증시 어, 폭락세 영향으로 추가 하락이 있었습니다만, 네, 어, 저점을 잡고 어, 올라오는 흐름 어, 바닥을 한번 잡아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네, 제가 어, 올려드리면서 다음 목표치로는 네, 사만 원, 사만 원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네, 어, 최근에 고점 네, 사만 삼천사백오십 원, 어, 좀 더, 어, 네, overshooting 나와서, 나오고 나서 지금 오늘 큰 하락 장대 음봉을 맞이하고 있다. 뭐 지금 현재까지의 흐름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지금 흐름이 어, 다운 흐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어, 일단 재료상으로 지금 미국발 어, 정책적으로 지금 원전, 원전 관련해서 지금 모멘텀 자체가 매우 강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현재 가장 어, 시장에 어, 팔, 어, 싱싱하면서 탄력, 그 다음에 각도 자체가 지금 가장 강한 그 중심 업종이 지금 원전 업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기타 지금 방산 업종은 네, 기존에 계속해서 긴 시간 동안 어, 주도주 역할을 해왔었고, 그 부분에서 일단 어, 방산 업종은 지금 목에까, 목까지 찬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조선 또한 어, 거의 한 칠 부 능선까지 왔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원전 관련주 주, 관해서는 네, 한 오 부, 육 부 능선에 그친다. 이 부분 감안했을 때 앞으로의 시세 흐름은 좀 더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고, 또한 그러나 그동안 어, 단기간에 저점에서 백 퍼센트 넘는 어, 가파른 상승세가 있었죠. 이로 인해서 지금 피로도가 지금 쌓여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고, 그렇다면 이와 어, 견줄 수 있는 한화오션 한번 같이 보신다면 가파르게 올라온 그 어떤 각도, 상승 각도랑 비교해 보신다면 네, 이때랑 견줄 수 있는 그런 어, 흐름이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이 흐름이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네, 이때, 이때 어떤 상승 각도와 비슷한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 역시나 중간중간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장대 음봉 출현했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네, 올라오는 각도에서 여기 보이는 보라색 선이 네, 십 일 이동 평균선이 되겠는데, 어, 장대 음봉을 맞고 그 다음에 연속 이틀 음봉을 맞기도 했었지만 네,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냈었죠. 어, 그와, 어, 견주어 본다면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어, 모멘텀 자체가 살아있다. 이 부분 감안했을 때 지금 현재 오늘 장대 음봉을 나타내고 있지만 네, 이 탄력도, 어, 비교했을 때 네, 여기 보이는 보라색 십일선 현재 기준으로는 네, 어, 삼만 팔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사만 원을 이탈하긴 했는데 삼만 팔천 원대 오면 네, 또다시, 어, 매수세가 붙을 가능성이 높다. 뭐 이 부분 한번, 어, 고려해 보시고, 삼십 분 봉으로 보신다면 여기 보이는 상승 갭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쪽 라인 지금 현재 장중에는 지금 갭 자리 상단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일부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지만 네, 제가 볼 때는 네, 일단 이쪽 라인 갭을 메우는 지점까지는 한번, 어, 단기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다. 이 부분은 어, 상승 갭을 메우는 자리이기도 하면서 네, 일봉상의 십 일 이동 평균선에 위치한 어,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 삼만 팔천 원 온다면 한번 반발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거기서 내 모멘텀이 꺾이지 않는다면 또다시, 어, 여기서, 어, 조정을 받고 또다시 양봉 형태로, 어, 다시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도 네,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어, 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어, 또 이 고점 돌파를 할 수 있습니다만 여기서, 어, 치고 가는 흐름 속에서 계속 치고 가기보다는 네, 어, 양봉으로서 고점 돌파 이후에, 어, 또다시 차익 실현 매물이 나타나면서 양음양 형태로, 어, 흘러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이렇게, 어, 비교해 보시면서 한화오션과 비교해 보신다면 네, 그런 흐름 속에서 네, 급등락 속에서, 어, 계속해서 고점 경신 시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어, 이쪽 라인에서 왜, 어, 어, 두들겨 맞았는가, 이 부분은 네, 기술적 흐름상 목표치로서 네, 사만 원 잡아드렸었고, 그 다음에 월봉과 연봉 흐름상으로 보신다면 네, 강력한 저항대가 이 과거 십오 년 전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어떤, 어, 오랜 기간 동안, 어, 계속해서 공방이 지리하게 펼쳐졌던 이쪽 라인의 어떤, 어, 박스권 하단에 위치한 라인이 네, 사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큰 줄기에서 오 년, 육 년 흐름 간에 네, 저점을 이은 추세선, 그 다음에 고점을 연결한 이 추세선, 이쪽 맞닿는 선이 사만 천 원, 어, 부근에, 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사만 원 선은 네, 강력한 저항이다. 어, 이때, 어, 저점을 찍고, 어, 목표치로서 사만 원을 말씀드렸고, 현재 구간은 네, 그쪽에서 목표치를 달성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이쪽에 갖고 있는 보유자의 영역에서는 네, 지금 구간은 네, 이익 실현, 차익 실현, 차익 실현의 구간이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재 업종 간에서 그동안 소외, 어, 소외를 받아왔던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강력하게 올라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더더군다나 갖고 있는, 어, 어, 세력들 입장에서도 일부 차익 실현하는 흐름은 너무나도 좀 자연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이 부분이, 어, 내려오더라도 일단 기술적으로 한번 좀 더 살펴보자면, 일단 일 차적으로는 네, 십일 이동 평균선 지나는 삼만 팔천 원 한번 보시고, 이후에는 네, 그 다음 지지선으로는 이쪽 라인이 되겠습니다. 삼만 육천 원, 삼만 팔천 원이 지지되고 강력하게 돌릴 경우에는 고점 돌파 시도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후에 어떤, 어, 올라왔다가 만약에 이 고점을 돌파 못할 경우에, 즉 오늘의 어떤 음봉, 오늘 음봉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현재 거래량을 크게 지금 싣고 있죠. 어, 이 부분에서 일부, 어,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오지만 여기서 네, 중간 라인에서 네, 저항을 받을 가능성, 어, 저항을 받고 다시금 떨어지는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즉, 어, 대략 사만 천오백 원, 삼만 팔천 원에 한번 반등 시도 이후에 사만 천오백 원에 어, 저항을 받고 다시금 떨어지는 어, 시나리오, 이 부분이 시나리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맞고 떨어진다면 어, 재차 삼만 육천 원 때까지 한번 내려올 가능성 어, 한번 보시고, 어, 분봉상으로 한번 확인하신다면 네, 이쪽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쪽, 어, 지금 현재 오일선을 깨뜨렸기 때문에 여기서 삼만 팔천 원에서 다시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쪽 라인 사만 천오백 원에서는 한번 또 부딪힐 가능성이 높겠다. 여기서 돌파하는 시나리오 일 번, 그 다음에 여기 맞고 다시금 떨어지는 시나리오 이 번, 이렇게 잡고 대응하시면 큰 무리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후에 또 흐름 보면서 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고, 현재 위치, 어, 모멘텀, 어, 장기 이평선들 정배열 초입에, 어, 저항, 어, 지지받고 강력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부분 네, 주봉, 월봉 상으로 보신다면 너무나도 어, 추세 자체가 살아있죠. 이 부분 감안했을 때 어, 고점 돌파 시, 그 다음에 보유자 영역에서는 네, 고점 라인에서 일부 비중 줄이는 전략 유효하고, 그러나 네, 매수 관점에서 어, 저점 매수를 노리는 전략이 어, 좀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네, 어, 업종 간 어, 깔림 속에서 주도주가 쉬는 흐름, 차익 실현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어, 전략 참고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